네, 안녕하세요. 탱크입니다. 어떻게 우리 고3이들 학교 갔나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번에는 갈 것 같은데 벌써 학교 갈 생각하니까 우울증 온다는 친구도 있고, 또 온라인 수업에 나름 적응이 좀 <laughs> 되었는데 또 환경이 바뀌니까 아, 이거 컨디션 난조 때문에 힘들 것 같다 이렇게 말하는 친구도 있고 정말 다양한 것 같습니다. 제일 학교 가고 싶은 친구들은 아무래도 초등학교 1학년 아닐까요? 여하튼 각각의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지금 이 시국을 대처하는 방식도 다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건 이제 5월 거의 중순이 지나가고 6월이 돼가면서 우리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다양한 활동에 대한 보고서들을 받고 있습니다. 창체 활동부터 시작해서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뭐 아예 못하고 있지만 진로활동 이런 부분들은 지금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수행평가 이런 부분들도 온라인으로 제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출하는 것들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이게 완성도가 뭐 우수하다, 낮다 이런 것들을 보지는 않지만 어떤 내용을 썼는지는 정말 중요하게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써서 낸 그 내용에 여러분들의 생각이 녹아들어 있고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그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그대로 학생부에 옮겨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아마 복붙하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낸 그 보고서를 토대로 여러분들의 학생부를 채워나가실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우리 3학년들 특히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지금 2학년 것까지만 반영하는 거 아니냐, 뭐 3학년에 한 게 뭐가 있냐, 그래서 아마 3학년 학생부 기록이 의미 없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과거에도 학생부종합전형 초반에 제시되었을 때도 3학년 학생부는 별로 의미 없다 해서 우리 친구들이 3학년 때 책도 안 읽고 봉사활동도 안 하고 동아리 활동 그냥 이름만 걸어놓고 대부분의 활동들을 그냥 의미 없이 하고 수능 올인, 그 다음에 5월 6월이면 예전 같으면 이제 6월 모평 끝나고 우리 친구들이 자소서를 써야 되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6월 말 7월 초에 이제 기말고사 끝나면 9월 초까지 자소서 쓰고 대학 정해서 아주 정신없이 흘러갔어야 되는 1학기였습니다. 그래서 1학기 학생부에 대해서 중요도를 많이 생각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 101가지 질문에 보면 질문 24에 이런 게 있어요. 학교생활기록부에 3학년 1학기에 작성된 내용은 어떻게 평가하나요? 라는 부분이 질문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일단 내가 꿈을 향해서 1학년부터 쭉 달려온 족적이잖아요. 이 학생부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2학년 때까지는 꿈을 향해 돌진했지만 3학년부터 뭐 사람이 달라지나요? 환경이 달라지나요? 그렇진 않다는 거죠. 갑자기 무 자르듯이 쑥 달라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진로 방향에 대해서 정확한 비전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라면 1학년부터 3학년까지 꾸준한 맥락이 형성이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학년에 와서도 본인이 진로에 대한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 또 본인이 가고자 하는 대학에 대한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각종 교육활동에 더욱 성실히 참여해서 학교 생활을 충실하게 이수한 학생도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사실 17, 18, 19년의 학생들의 변화된 모습이에요. 15, 16까지는 3학년 때 뭐 거의 쓸 게 없었고요. 17년도에는 좀 부분적으로 3학년 학생부를 열심히 그래도 나름 관리를 했던 친구들이 있었고, 18, 19년에는 우리 친구들이 아, 3학년 것도 중요하대. 그래서 1, 2학년 때처럼 온 시간을 전부 다 할애하진 않지만 그래도 많은 시간 학교 생활에 충실히 참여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학년 1학기 활동도 중요한 평가 대상이 된다라고 답을 하고 있어요. 결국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부분 자체가 학교생활 전반에 대한 그 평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3개년간의 기록을 모두 동일한 비중으로 평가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다면 저는 우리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내가 1, 2학년 때 생각했던 것들을 그대로 이어가면서 이 온라인 학습 환경에서 빛을 발했다. 그럼 어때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훨씬 차별화된 학생부를 기록할 수 있게 되겠죠. 지금 뭐 환경 탓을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부분에서 제가 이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도 사실 코로나 때문이었는데 그게 이렇게 길게 갈 줄 몰랐어요. 솔직히 거의 뭐 지금 석 달 가까이 가고 있는데 이 석 달 정도의 본인의 시간을 남다르게 준비를 했다면 이 친구는 훨씬 의미 있는 3학년 학생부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 부분 제가 계속 강조했던 부분이고, 종합의견안만 안 써지고 나머지는 동일하게 쓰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똑같이 중요하다 생각하시고 관리하시는데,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진로희망사항이 일관되어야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나요? 이게 이제 질문이에요. 사실 과거에 1학년부터 우리가 진로희망사유를 정확하게 정하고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선생님들이 진로와 관련된 활동을 해야 되고 1학년 때부터 진로를 설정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꿈이 바뀌면 안 될까봐 아이들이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1학년 때 설정했던 꿈을 2학년, 3학년까지 이렇게 밀고 가는 경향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진로희망 사항이 바뀌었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내신 성적 따라서 자신의 진로 희망을 바꾸는 것. 과거에는 이 이과에서 공부를 하는데 어떻게 해도 전교 1등이 안 나와. 근데 문과로 가면 전교 1등이 될 것 같아. 1학년 때는 꿈이 화학공학자 혹은 의사였는데 이게 2학년 2학기부터 교사로 바뀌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과였다가 문과로 바꾸는 거죠. 근데 이 경우를 보면 되게 꿈이 변화하는 그 과정이 학생부에 딱 보면 없어요. 왜 갑자기 이랬지?
그러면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아, 내신이 과에서 좀 잘 안 나오니까 이 부분을 문과로 바꿔서 내신을 맞췄구나. 이런 예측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본인의 진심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진로희망사항이라는 부분은 그렇게 작용이 됩니다. 본인의 진심이 있는지 아닌지 학생부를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거 신기하지 않아요? 어쨌거나 그런 케이스가 아닌 이상은 진로희망사항이 반드시 일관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1학년부터 의사 꿈이었다. 그런 친구들이 변함없이 주구장창 의사 꿈을 꾸면 이 친구들은 그걸 이루더라고요. 저는 그게 참 멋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친구도 있고, 고등학교 1학년 올라와서 꿈도 없었는데 갑자기 꿈을 가지래. 그러니까 적성검사 해보고 주변에 뭐 의견 들어서 꿈을 썼습니다. 진로희망란에. 근데 좀 지나다 보니까 아닌 것 같거든요. 어머, 나랑 적성은 맞을지 몰라도 내 취미랑 안 맞아. 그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나의 가치관이랑도 좀 안 맞아. 그러면 또 꿈이 바뀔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세분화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정말 많거든요. 오히려 이 부분이 자연스럽고 정상적인 거죠. 그래서 진로희망사항이 굳이 일관되지 않아도 좋다, 아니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진로희망사항이 바뀌었을 경우에는 그 변화된 과정이 여러분들이 제시하는 뭐 보고서라든지 아니면 독서의 어떤 목록의 변화라든지 종합의견란의 선생님과의 어떤 상담 속에서라도 여러분들의 진로가 변하는 과정이 설득력 있게 나타나면 오히려 진로의 변화가 플러스 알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이렇게 합격한 학생들의 진로희망사항을 분석해보면 일관성 있는 진로를 가지고 있는 학생도 있고, 탐색 과정에서 유사한 분야로 변화하는 학생도 있고, 또 유사성이 전혀 없는 분야로 변화하는 학생들도 있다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저는 면접에서도 진로가 바뀌는 학생을 본 적이 있어요. 자소서를 썼고 1차 통과를 해서 면접을 하러 가는데 거기에서 꿈이 바뀐 거죠. 이 친구가 정말 엉엉 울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가서 거짓말을 해야 되나요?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경우도 있어요. 내가 변화 발전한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논리만 정확하다면 저는 여러분들의 논리대로 따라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꿈이라는 게 대학에 가서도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평가를 받는데 일관된 진로 희망사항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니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질문이 창의적 체험 활동 상황에서 자율활동과 진로활동은 어떻게 평가하나요? 라는 것이 이제 질문인데요. 사실 이제 동아리 활동도 중요하고 봉사활동도 중요하지만 과거에 비해서 동아리 활동이나 봉사활동에 대한 그 중요도는 점점 줄어져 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우리 고3이들은 학교에 등교하지 않은 상태에서 동아리 활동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개학을 하고 나면 아마 농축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쩌면 예전에 3학년 1학기 동아리 활동보다는 더 비중이 낮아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봉사활동 같은 경우는 앞으로는 뭐 기록도 안 될 거예요. 하지만 봉사활동 자체의 그 시간은 의미가 있잖아요. 그 시간이 양적으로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의미를 가지고 하는 봉사활동들, 이런 부분들은 대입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의미가 있다, 이런 얘기 드리고 싶고, 내 진로에 유의미한 봉사활동을 찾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냥 학교에서 진행하는 봉사활동만 열심히 해도 괜찮다. 굳이 일부러 나의 열정을 다른 데다 낭비할 필요가 없다. 일단 자율과 진로 활동 같은 경우에는 단체 활동이니까 쓱 그냥 강의 듣고 나오거나 아니면 대회도 그냥 참여하고 말거나 뭐 이런 경우들도 되게 많거든요. 과거에도 동영상으로 처리했던 부분들이 많고 지금은 온라인 학습 환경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이 부분들이 지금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지금 모든 이 자율활동, 진로활동 영상으로 이루어지는 창창활동들이 여러분들의 보고서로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학교에 따라서는 그냥 한 장짜리 보고서로 제출하라는 경우도 있고 세 줄 정도 그냥 써서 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샘플도 줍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써서 내라. 그런데 그거 보고 애들이 거의 비슷하게 써버리면 사실 나의 특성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답안에서는 자신이 잘 드러나도록 이야기를 하라고 하고 있어요. 같은 행사에 참여하더라도 배우고 느낀 점과 활동에 따라 행동 변화는 다 다를 수 있다. 그래서 같은 것을 보고 다 다르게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본인이 기계공학도를 꿈꾸면 기계공학자로서, 디자이너를 꿈꾸면 디자이너로서, 경제 경영을 본다면 경제적인 시각으로서, 이렇게 본인이 생각하는 진로에 맞는 그 시각으로 같은 사건을 바라보면 나에게 차별화된 학생부 기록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 친구들한테 잠깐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나만의 특별한 방법을 찾는 건데요.